영어 제 오지게 잘하죠. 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답답해 12시 테란, 그리고 소핫 7시 저그. 자, 일단은 저테전입니다. 저테전. 답답해 선수의 테란, 소핫 선수의 저그. 뭐야? 종족은 테란이 무조건 좋죠? 저그가 안 좋아요. 자, no spawning 3 hatchery? 이거 뭐죠? 잠깐만. 아니, no spawning 3회? 자, two barrack 엠베? 이거 뭔 엠베야? 이거 뭐야? 아, 이거 marine 01업? 아, 이 친구 겁먹 들었네. 귀카이디, 귀멸의 칼날 디펜스 이런 거 하더니 아주 그냥 겁먹 만들었어요. 지금 뭐야 이거? 이거 씨, 설마 공업이나 방업한 다음에 barrack 6개 늘려서 뚫기? 설마. 잠깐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는데 이거? 맞는데 가스 조절 하는데 3barrack에다가 이거 업그레이드 100, 100 사라지죠? 사라졌죠? 아, 이 친구 겉멋 만들었네. 이 친구 씨. 야, 이런 빌드 안 된다고 여기서 방송 보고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안전한 빌드 해야 돼. 이런 거는 안 돼. 이런 건 나한테나 쓰지. 이런 빌드는요 그냥 sunken 오지게 지금 막는 거라서. 자, 일단은 자, 오베럭이죠. 아까 얘기한 그대로입니다. 근데 이거 왜 마린은 아카데미를 안 지어? 뭐하냐? 이거 빌드 꼬였는데요? 아니 이거 아카데미 왜 이렇게 느려? 어? 까먹은 거 아니야 얘? 아니 왜 투서플을 지어? 아카데미 어딨어? 뭐야? 이거 노 아카데미야? 아니 근데 이렇게 아카데미 지으면은 사업 타이밍 때 이게 업그레이드가 완성이 되나? 자, 일단 저그 no spawning 3 hatchery라 개부자고요. 드론 오지게 쬐는데? Lurker. 와, 이거 뮤탈도 아니야. 졌는데? 답답해? 이거 저거 개잘 쬐죠? Lurker 나오면 끝나요. 이거 marine 못 뚫어. GG야. 이거 marine stim 타이밍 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사업 안 되면 쓰레기인데. 와, 씨, 얼마나 부자면 히드라덴에다가 spire까지 있냐? 둘, 넷, 여섯, 일곱. 아, 그래요. 이거 marine을 다 보여주면 안 되는데? 이게 marine을 좀 뒤에 숨겨야 sunken을 적게 짓지. 이렇게 다 보여주면 당연히 marine을 sunken을 짓지? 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대놓고 들어갔는데 뚫린다고? 아니, 너무 얕보는 거 아니야, 상대를? 자, 방일업 됐어요, 지금. stim업도 안 됐어요, 지금.
아니, 이건 방풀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얘가 사람 새끼가 아닌 거예요. 예, 이거는 <laughs> 아니 씨, 내가 아카데미라도 제때 지었으면 뭘 안 했어. 근데 장난 아니야 이거. 노스팀.
구석자리 또래니님 슈퍼채팅 5만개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천상계 말고 이런 것도 너무 좋아 키읔.
와, 우리 또래나. 아이고 우리 또래니. 아이고 또래나, 네가 좋으니까 나도 참 좋다. 우리 또래나 고마워. 우리 또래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제 입 안에 헐어갖고, 잠깐만, 중요한 상황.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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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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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간다. 야, 뮤타 다 잡았다? 야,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제 얼굴로 좀 가렸었네요. 다행히 근데 중요한 순간은, 네. <clears throat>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전 이거 테란이 이길 것 같은데요? 아무리 개뻘짓을 해도 테란이 이겨. 진짜 저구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쓰레기입니다. 지금도 테란이 나는 이겼다 보는데? 하이브 받고 테란이 이긴 것 같은데? 3command 완성됐고요. 3 starport 이거 발키리 나올 거고. 자, 마린 메딕 개셉니다. 이제 01업 될 거예요. 됐다. 마린 01업 됐다. 본방 1업. Lurker 이거 한번 더 들어갈 것 같은데? 간다 이거. Lurker 전에 한번 간다. 뭐 SK 테란이야? 4스타포트. 배러? 야씨. 야, 너는 니가 씨 요한이 형이냐? 아, 니가 뭔 SK 테란이야. 그냥 탱크나 가. 아, 진짜 씨. 자, 갑니다. Lurker 있어요. 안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발키리? 근데 메딕이 치료 잘하긴 하네. 자, 일단 SK 테란인데 이거는 뚜까랜더급 테란 아니면 아 뭐야, 발키리? 어? 뭔데 이거? 이게 뭔 씨 잡테란이야 이게 뭐야? 원래 SK 테란이면 dropship 뽑고 bionic을 좀 활용해서 이런 데 내리고 그 다음에 vessel을 활용해서 일꾼을 지지고 그래야 되는데 뭐야 이거는 씨. 발키리네? 뭔 테란이야 이거? 그냥 답답한 테란인데 그냥? <laughs> 그냥 답답한. Dropship 나왔다. <laughs> 근데 이 dropship이 의미가 있니? 탱크가 아닌데? 러커 이렇게 많은데? 아, 아니 뭐 신선하긴 한데 이게 수준이 안 따라주네. 잘하는 애가 이렇게 하면 멋있는데 진짜 씨 답답하게 이렇게 하니까 좀 짜증나네. SK 테란 통하죠? 누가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제가 하면 통하죠. 아니야, 오버 싹쓸이도 아니야. 그냥 발키리 한 두 마리 뽑고 다시 dropship인데? 이 dropship 제가 봤을 때 이거 러커에 털리는데? 자, 저그가 지금 너무 부자예요. 저그가 진짜 sunken도 다 살아있고 뮤탈 있고 테크 다 올라왔고. 아, 근데 심시티 이렇게 하면 저그 망하는데? 왜냐면 나중에 dropship 같은 거 오면 경로가 없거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와, 오dropship 갑니다. 근데 러커가 입고 있어요. 뮤탈은 의미 없고. 잠깐만. 자자자자자자자, lurker 뭐하네. Lurker. 야, 너 잘 떨어졌어요. 자, 마린커 뭐하네. 마린 뭐해. 여기서 뭐해. 아니 씨. 오야, 발키리. 발키리. 자. <laughs> 자. 와, 난전. 본인이 정신없어서 컨트롤 못한다는 그 난전. 예. 본인이 더 정신없어서 다 죽는다는 그런 난전이죠. 예. 원래는 상대가 정신없어야 되는데, 내가 여기다 유닛을 보냈나? 내가 여기다 dropship 보냈나? 마린이 왜 여기 있지? 그런 거의 난전이거든요. 자, 멀티태스킹. <laughs> 자, 지도 지 유닛을 까먹는 멀티태스킹이거든요. 자, 일단 나름 이 선수끼리는 지금 명경기예요, 명경기. 예, 어떻게 보면 개쓰레기인데 지금 둘은 인생 경기하고 있습니다. 와, 핵까지. 아주 누가 보면 씨 개고수인 줄 알겠다. 답답해야. 야, 근데 이거 테란이 이겼는데? <laughs> 이겼는데요, 이거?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이러면 기사잖아. 아, 이러면 얘 기사한다고. 아, 저거 지금 뇌정지 왔네. 아, 이거 발키리로 오버 먹방하는데, 이제? 이거 되게 뿌듯해하고 있는 거 아니야? 답답해. 이거 이기고 봤냐? 이게 바로 SK 테란이다 막 이런 거 아니야? 뭔가 되게 뿌듯해할 수도 있어. 이거 이기고. 와, 씨, overlord가 없는데? 아, 오버 먹방. 급하게 spore 짓죠? 오버 걸렸는데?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Hatchery. 아씨, 막죠. Dropship. 여기 고스트 있음 인정. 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있고. <clears throat> 나름 지금 갖고 노는데? 답답해가? 갖고 놀고 있는데? 테란 이제 갖고 논단 마인드로 게임하는데? 아, 저그 GG다. 졌다, 이제. 멘탈 나갔다. 핵 하나, 둘, 셋, 넷. 어? 자, 이거 가요. 이거 가요, 핵. 아, Lurker, lurker, lurker. 아, 막았어요. 아, 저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래야 빨리 끝나는데. 이걸 더 봐야 돼? 이랬는데 저그가 이기면 개웃기겠다. <laughs> 이랬는데 저그 딱 이기면 개웃겠듯? 자원 차이가 너무 많이 났는데? <clears throat> 울트라 방사업. 아, 마린메딕도 공방이업이라 세다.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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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야, 이거 마나도 없는데 심지어? 마나 없는데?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근데 이거 들어. 아, 안 터졌어. 어, 잠깐만. 어? 어, 아. 아, 설마. 설마. 와, 나 뭔가 이런 느낌이 와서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거 설마 이러다 밀리는 거 아니야?